그날 딱 주시는데
아니, 지금 공동대표 앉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어차피 김경희 사회 보니까 이제 사회 봐야 되고.
안 오세요? 네.
저걸 비워놔도 돼요, 행사할 때. 비워놔도 돼요. 예, 나가도 돼요. 발제할 때
이게 짱이지. 짐벌로 해서 올리는 거.
같이 하려고. 기자들 사진 때문에 저 변호사하고 나하고 둘이 있는 것만 사진 찍어. 1년 만에 매체 환경이 바뀌니까 유튜브가 초장에 이렇게 쫙 깔아버리면은 이게 VIP하고 기자들 어떻게 한 차를 지내 감이 없네. 나 이런 걸 처음 봐가지고. 옛날 같았으면은 연합, 뉴시스, 뭐 멀티 이렇게 한다고 여기 기자 하니까 한 50개 온다는 거지. 유튜브 몇 개 온다고?
다 옵니다, 다.
자리 배치를 할 수가 없지.
자리 배치는 알아서
이런 게 1년 전에 없었단 말이야. 내가 기자회견할 때 이런 게. 그러니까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어휴, 그쵸? 고생 많으셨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JTBC들이 한 두세 명 보내겠지, 슬쩍.
아니, 저기 반 대표 저거를 책상을 좀 더 깔아야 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저 앞에 좀 비우라 그러고. 아, 전에 보니까 그렇게 하더라니까.
그렇게 하지, 예.
그러니까 여기 책상 두 개 뽑아가지고 잠깐 일어나라 그래가지고.
오문영이하고 저 기자들한테 메모 뭐 의자가 서너 개만 빼놓으면 되잖아.
아니, 여기 유튜버들한테 양해를 구해야지.
책상을 빼라고?
그럼 전부 그렇게 하더라니까.
저다 빼고 앉아서 찍는
그럼 누구는 안 치고 누구는 안 앉힐 거야.
대부분이 알아서 그렇게 해요. 대부분이 앞에 앉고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길게 해봐봐.
테이블이 있다 해도 대부분이 앞에 가서
앞에 들어간다?
그렇지.
주저앉아서 찍어야 돼요.
당연하지.
안 돼요.
아, 좀 양해를 해. 자, 오 기자 여기 앞줄 유튜버들 좀 일어나라 그래. 아니면 이걸 갖다 깔아라. 이거. 예. 여기 있는 거.
예.
미안하니까.
요거 하나 해서
빨리 좀 움직여. 두 개 빼가지고 저 옆에 깔아 빨리.
지상파는 이쪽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지상파는.
여기를 비워놓으세요. 여기를 비워놓으세요. 저쪽에 앞에 앉아버리면요 너무 같으니까 조원진은 여기를 비워놓으세요.
아니라니까 저기 앉아.
아, 그럼 어디 앉아? 여기를?
저 메인.
메인 앉아. 여기를 하나 빠지고.
책상을 저기 옆에
두 줄만 빼고. 그렇게 하세요. 네, 그렇게 하세요.
저 앞에 지금 유튜브 계시니까. 자, 이거 두 개 빼 빨리. 야, 누가 와?
한 줄 빼라는 거지?
두 개 빼야지.
아니 이게 하고 저기 하고 올리고.
가운데 두 개를 빼고
아, 내가 여기 기자회견 한두 번 하고 여기 길게 깔아.
아니, 너무 길면 안 되지 또. 뭐.
아, 책상을 여기다 깔으니까.
이 두 개만 올리면 돼.
책상을 깔으면 그래서 여기 9명.
이걸
9명이 아니라 6명만.
두 개 빼요. 아, 여기 기자회견 많이 와봤어 내가. 그렇게도
그러면 아니 좋아, 좋아. 두 개를 빼는데 요거 하나 저거 하나 빼자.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예, 빨리 움직여요. 그렇게 하는 거라니까. 누군 뒤에 앉히고 누군 앞에 앉힐 거야. 그러니까 의원들하고 저기
아, 이건 좀 도와.
그래서 앞으로 보내라고? 그래서 거기 앉으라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두 개는 앞에 놓으세요. 두 개는 앞에. 예, 두 개 앞에 앉히라고.
연단으로, 연단으로.
아니.
아니 조원진 의원하고 김진태 의원하고, 예, 그 유여해.
아,
유여해. 그리고 이제 저 도태우 변호사 어차피 발작이 여기 앉는 거니까 저 두 개면 돼요, 두 개면.
여섯 명.
예.
총 6명이라고 보시면 6명.
예. 두 개 빼면 돼요.
두 개면 충분해. 또 저것도 하나 빼. 저거. 오 기자, 저거 하나 또 빼야 돼.
아니, 저희 직원들 다
아, 사장님. 프레스센터에서 알아서 해요.
아니, 저 하나 빼드리고.
그거를
저기 거. 아니, 요거 말고 저기 거.
요거하고 한 개를 앞으로 나가 있어.
어? 내가 치과를 평택에서 치료받잖아. 하는 김에 그냥 거기서 저녁하자 그랬는데 그래서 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어디가?
아, 양복이 좀 낡아가지고.
핸드폰이 3개야?
아니, 제 전화 받는 거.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의자 가져오고 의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변 대표가 앞에 앉으실 분들은 안내를 하라고.
직원들.
뭐가요?
그거는 김경희 교수님한테 시킨 김경희
네.
아, 그건 아닌데 지금 내가 저기 앉는 게 아니야. 기자회견 주체만 앉는 거지 저기는.
그렇지.
음.
나머지는 아니지 축사하자는.
외빈들은 저기 앉는 게 아니라.
외빈 아니지. 나 지금 무슨 얘기 한다고.
그다음 기자회견 그저 사진 한번 보라고.
그치.
저기는 주최자도 많고.
주체 받는 거야.
오늘 도태우 변호사께서 주관하신.
그렇지. 이거는 저 우리 변 대표는 그 특별 초청 인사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형식상.
근데 나하고 도태우에서 둘이 나가서 앉으면 돼요.
그래.
그리고 조 대표나 여기는 여기 앉아. 여기 외빈은. 진짜 내가 여기다 앉은 거야. 내빈이라고 내빈. 저거 다시 빼야 돼.
내빈이.
내빈이야. 내빈 어디 앉냐고 내가 물어본 거야. 내빈 여기 앉으면 되는 거야.
저기 다 앉는 게 아니라니까.
아, 저 앞에 앉는 게 모양이라.
근데 뭐
아니 근데 근데 그거는 형식하고 안 맞아. 형식이 안 맞아. 주최 측만 앉아.
다시 빼.
제
예. 아, 무슨 얘기 한다고.
예.
아, 의미가 없어. 사진은 나하고 도태우사 둘만 나오면 된다.
이렇게.
예.
아, 이거 혼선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미안합니다.
예, 예, 예.
저게 그림은 좋은데.
아, 그림 별로 안 좋아요. 둘만 하는 게 딱 좋아.
우리 생각대로 하면 안 되고 확인을 해보고 해야 돼.
정신 다시. 아, 그러니까 내비는 어디 앉히냐고. 여기 앉히면 되는 거야. 여기 한 줄 빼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 앉을 때 여기
그렇지. 여기 한 줄만 빼도 되고. 나는 그걸 물어본 거지.
맞아, 맞아.